어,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무도실무관 프로듀서 장주연입니다. 어, 오늘 귀하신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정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희 바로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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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 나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무도실무관에서 이정도 역을 맡은 김우빈입니다. 네, 아, 저희 영화가 넷플릭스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 이렇게 큰 관인데 꽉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작년에 되게 행복하고 열심히 저 한 컷 한 컷 잘 촬영을 했었는데 저희 마음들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민, 김선민 역을 맡은 김성균입니다. 제가 무대에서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지금. 양쪽으로. <laughs> 예, 어, 오늘 이렇게 잔치 분위기 나고 이렇게 극장에서 좋은 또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넷플릭스 분들하고 또 제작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먼 길 와주셔서 정말 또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좀 알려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무도실무관에서 가장 나쁜 놈 이자 욕과 지역을 담당한 강기증 역의 악역계의 샛별 배우 이현걸입니다. 고맙습니다. 어, 저희들 정말 어, 한 땀 한 땀 피땀 흘려가며 <laughs> 열심히 찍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도실무관에서 민조 역할을 맡은 박지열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영화팀 막내 스태프부터 수장이신 김주환 감독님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촬영했거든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도실무관에서 습기 역할을 맡은 김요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정말 재밌고 네, 액션감 넘치는 영화입니다. 어, 저는 극중에서 습기라는 역할을 맡았는데요. 어, 코 밑에 맨날 습기가 차 있어서 이제 습기라는 역할인데 <laughs> 영화 보시면서 이제 번들번들한 어, 습기의 코를 보는 것도 아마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홍보 많이 해주시고 많이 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강 작가 역할을 맡은 강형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어, 자리 많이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 영화 너무 재밌게 보시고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렁이 역할을 맡은 차왕현입니다. 제가 처음 데뷔하는 거라서 저도 너무 설레는데요. 저희 작년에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찍었으니까 보시는 여러분들도 좋은 에너지 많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독 김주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작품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즐겁고 행복한 추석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게 십삼 일 날 이제 릴리즈 됩니다. 넷플릭스 보시죠? 네, 가셔서 저희 작품에 엄지 두 개를 꼭 눌러주시면, 엄지 두 개 눌러주시면 이 탄도 갈 수 있으니까 한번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특별히 저희 영화를 관람하기 위해서 저희 범죄 예방 그 정책국장님과 수원보호관찰소 관계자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저희 중앙 쪽에 있는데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은, 네, 저희 밤낮으로 범죄 예방을 위해서 애쓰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네, 저희, 아, 저희 영화 무도실무관은 구월 십삼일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되고요. 네, 그 즐거운 관람하시고 주변에 좋은 소문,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